여러분 안녕하세요. 삼척의 꿀미남. 자, 오늘은 퇴근하고 친구랑 또 와서 이 전체 내검을 해야 되는데, 자, 우리 한번 쭉 한 바퀴 돌아보세요. 한 바퀴 쭉. 풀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이 봉장에는 약 70에서 80군 정도 이 벌들이 존재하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 벌수를 자랑하려는 게 아니라 우리의 그 기본 지식. 자, 우리 꿀벌은 직선 2km 이내 사방 4km가 되겠죠. 그 원 안에서 수밀 활동을 하기 때문에 최대한 꿀을 생산하려고 그러면은 우리는 20군 내외로 움직여주는 게 가장 안전적이다. 그래서 채밀 봉장에서만큼은 그렇게 우리는 학습이 되어 왔거든요. 그런데 오늘 특이사항과 함께 제가 채밀군을 유지하기 위한 그런 이제 좀 이해를 제가 설명드리려고 저 동영상을 찍었습니다. 문제는 저희가 여기에 70에서 89 내외의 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기에 정말 저희가 상상 못할 만큼 꿀이 들어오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20군 내외로 유지를 해야만 채밀을 할 수 있는 편성이 될 수 있다라고 했는데, 무려 3배가 아니면 4배가 되는 그 봉군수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모든 군수가 꿀이 넘치도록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물론 얘는 지금 그 중에서도 특출나게 이런 애들이 몇 개 있는데, 그 중에서도 특출나게 벌이 너무 많아서 분봉열이 터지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그 어떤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저희가 얘를 선택을 했고요. 근데 벌이 2매든 3매든 4매든 5매든 이 봉장에는 기본 3분의 2 정도 꿀이 지금 꽉 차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낭충봉화 부패병 때문에 너무나도 힘든 시즌 보낼 때 저희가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언젠가는 꿀을 질질 흘리면서 방문하겠습니다 했는데, 친구하고 진짜 웃으면서 그동안 왜 우리가 이 봉장에서 꿀이 이렇게 많이 나는 걸 모르고 맨날 사양하고 뭐하고 했느냐 라는 얘기를 나누면서, 첫 번째는 낭충봉화 부패병. 맨날 병이 걸리다 보니까 얘네 어떻게 소각해야 되고 뭐 해야 되고 또 증식을 해야 되다 보니까 사양해야 되고 이렇게 연연해 왔었는데, 낭충봉화 부패병으로부터 해방이 되다 보니까 이제는 사양 한 방울도 없이 지금 꿀이 넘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70군 정도 유지를 해도 현재로서는 무밀기가 오는 그 시점까지는 이 봉장은 꿀이 넘치는구나 라는 것을 학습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채밀 봉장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봉군을 10군, 15군, 20군, 그래서 우리가 꿀공장이라고 표현했던 거기에는 최소한 10군에서 20군 내외로만 움직였거든요. 근데 여기는 70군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야, 여기는 한시적으로 지금 꿀공장 이렇게 이제 호칭을 바꿨습니다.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자, 우리 아버님들 채밀을 위해서 나는 증식을 안 한다, 나는 그래서 분봉열을 억제를 한다, 그래서 왕대를 꺾는다 라는 논리의 아버님들이 많으세요. 그런데 저는 토종벌을 처음 사육하시는 분들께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토종벌 웬만하면은 분봉열을 꺾을 수가 없다. 물론 계속 꺾다 보면은 뭐 꺾여갖고 그 세력만 늘어나고 이렇게 할 수는 있을 거예요. 근데 그게 최소한 일주일에 5일에 한 번, 5일에서 7일에 한 번 왕대 제거 작업을 해줘야 돼요. 그러면은 그게 단시간에 왕대를 꺾었다 그래갖고 분봉열이 꺾이는 게 아니라 계속 달고 가거든요. 왜냐하면 분봉을 나가려고 하는 습성이 있기 때문에. 얘네는 토종벌이기 전에 곤충입니다. 종족 번식, 이게 얘네의 의무거든요. 그러면은 채밀을 하더라도 어떻게 벌을 관리해야 되는지 개량벌 통해서 그 학습을 오늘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봉열이 발생됐다. 그러면은 제가 이 벌을 보세요. 지금 소비수가 왕이 있을 수 있으니까 소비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매벌이에요. 그런데 여기는 한 3분의 2 정도, 여기는 이제 막 내려가려고 그래요. 그러면은 9매 집이 지어졌는데 최소한 8매벌 이상이에요. 자, 그런데 얘는 분봉열이 있을 것이다 라고 지금 내검을 하고 더 늦기 전에 이런 벌 두 개를 차라리 쪼개서 빨리 우리 정리를 하자라고 했는데, 그 얘기인즉 분봉열이 발생될 수 있으니까 이거를 어떻게 관리를 하는지를 일러드릴게요. 자, 분봉열이 발생됐어요. 그러면 분봉열을 꺾으려고 하지 말고 종잣벌을 챙기세요. 그인즉 여기에서 왕을 찾아서 한 장벌로 쪼개는 거예요. 왜냐면 지금 6월 20일이에요. 그러면은 여기에 6월 20일인데 만약에 한 장벌을 쪼개도 7월 20일, 8월 20일, 9월 20일, 10월 20일, 아직 4개월이라는 시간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4개월 동안 예를 들어서 두 장벌, 세 장벌, 네 장벌 늘었는데 세 장벌밖에 안 돼. 야, 도저히 나는 얘가 월동을 못 날 것 같아. 그러면 8월, 9월에 가서 튼실한 벌통에서 봉판 하나 벌 다 털어내고 봉판 지원해주면 뭐예요? 세 장벌에서 네 장벌로 되는 거예요. 그렇게 종잣벌을 만들어가면 되는 거고, 얘는 분봉열이 붙었으니까 좋다, 분봉열 발생시켜. 대신 왕대 정리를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저희가 학습을 통해서 인지한 게 뭐냐면은 무왕군일 때 꿀이 많이 들어와요. 그래서 저희는 채밀군을 편성할 때 분봉열이 발생되면은 구왕을 인공분봉을 해서 약하게 쪼개서 얘는 종잣벌로 확보를 하고, 무왕군은 내버려 두고, 자, 왕대가 만약에 있다라면은 왕대를 보고 며칠령에 우화를 할 거니까 그 전에 가서 왕대 정리를 하고, 만약에 왕대가 없다 그러면은 약 9일차에 가서 왕대를 보고 왕대 정리를 해서 하나만 남기는 거죠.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얘가 교미비행을 하는 동안은, 자, 무왕군이 된과 동시에 뭐예요? 왕대를 만들어야 되잖아요. 왕대가 있다면 왕이 우화할 때까지는 무왕군이에요. 그러면은 얘네는 산란 육아의 노동력이 줄어들고 외역, 즉 나가서 꿀을 물어올 수 있는 그런 환경으로 전환이 됩니다. 그러면은 일반 예를 들어서 육아를 하고 있는 벌통보다는 채밀량이 더 늘어요. 이 밀원수가 확보되는 게. 그러면은 그 시간을 통해서 꿀을 좀 더 확보를 하는 거고, 왕대 정리를 통해서 새로운 왕을 만드는 거고. 그러면은 교미 성공을 하면은 뭐예요? 니는 이제 이걸로 꿀도 뜨고 너는 정상군으로 가는 거고, 만약에 교미 실패를 하면은 제가 했죠. 충판 하나 찔러서 새로운 왕을 만들어주는, 그리고 변성왕대가 익어갈 때쯤에 정리해서 다시 한번 시도하는. 왜? 벌이 만약에 여기서 한 매벌을 빼면은 7매벌량이 남아 있으니까. 그러면 지금 벌이 너무 많아서 왕을 먼저 찾아보고 제가 어떻게 하는지 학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다른 벌통인데 왕을 찾다가 벌이 너무 많아갖고 도저히 못 찾아서 그냥 왕을 쉽게 찾을 수 있도록 편성을 해놓고 이 벌통으로 왔습니다. 자, 얘도 보시다시피 지금 이런 상황이에요. 지금 얘를 한번 들어볼게요. 와, 한 18kg에서 20kg 정도는 될 것 같아요. 근데 중요한 건 진꿀이라는 거예요. 아, 진짜 꿀미남 난리 났습니다. 난리 났습니다. 여러분, 도저히 왕을 못 찾겠어요. 꿀은 질질 흐르고. <laughs> 자, 이때 조치 방법. 분봉열은 있는데, 자, 분봉열이라는 것은 제가 어제 말씀드렸죠. 숯벌 소방을 조소를 하고 있고 거기에 산란을 하고 있다면, 저 숯벌집이 만들어지고 있다는 것은 이제 분봉열이 발생됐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얘네는 분봉열이 이미 발생이 됐어요. 하지만 왕대가 없어요. 그런데 자, 오늘 학습 정리를 하면은, 자, 분봉열이 발생되는 벌통을 저희가 어떻게 내용 정리를 하려고 그랬냐면은 8매벌 되는 벌통을 왕을 찾아서 한 매벌로 쪼개고, 그러면 왕은 끝나는 거겠죠. 그리고 나머지 7매벌을 갖고 계속 채밀을 할 수 있게끔 내버려 뒀다가 나중에 왕대를 정리해서 하나만 남겨두는 방법으로 설명을 하려고 그랬는데, 자, 이거를 그냥 4매, 5매 나눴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자, 이쪽으로 한번 와보실래요? 여기 한번 보여주세요. 여기 안쪽에 여기. 자, 이런 상황입니다. 벌들이 지금 막 붙어 있고, 그런데 벌들이 이동하다가 여기에 끼어서 죽을 수 있으니까, 자, 어차피 이거는 빼야 되고, 자, 그러면 이럴 때는 어떻게 하는지를 학습을 제가 해드릴게요. 와우! <laughs> 자, 이렇게 벽에다가 붙이고 내리고, 자, 여기 나눴어요. 자, 5매, 4매. 자, 그러면은 어떻게 하냐면은 오늘의 학습 잠시 변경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놓고 그냥 우리 봉장으로 가져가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하냐면은 한 3, 4일 지나고 난 다음에 내검을 했을 때 빈 소방에 산란이 돼 있다. 그러면은 왕이 있는 거예요. 그때는 자, 분봉열이 발생이 됐는데 아직 왕대를 조성할 시즌은 아니에요. 하지만 무왕이다 유왕이다 확인을 하려 그러면은, 자, 왕이 있는 분봉열이 발생됐지만 그러면은 숫벌집을 짓고 있겠죠. 그러면 왕이 있는 집은 아직은 왕대는 달 시즌은 아니에요. 하지만 만약에 왕이 있어도, 아니, 왕이 있지만 왕대를 달 수 있다라는 가정하에 둘 다 왕대를 단다 그러면은, 자, 무왕군을 어떻게 확인하냐면은 여기도 왕대가 달렸고 여기도 왕대가 달렸어. 왜? 분봉열이 발생돼 갖고. 그런데 무왕인지 어떻게 확인하느냐? 소방을 내검을 해서 소방에 알판이 조성됐으면은 왕이 있는 거고, 알판에 왕이 산란이 안 돼 있으면은 무왕인 거예요. 요렇게도 판독을 한다는 거. 그리고 요거 <laughs> 지금 벌이 보셨죠? 아주 그냥 난리가 났습니다. 그래서 이거 쓸어 담아야 되니까 요거 잠시 착상을 시키고요. 날은 점점 어두워지고, 자, 그러면은 격리판.
자, 이렇게 해놓고,
But I haven't seen you too. Oh, might be lost, but I'm not going out without a fight.
자, 그런데 벌이 여기에는 많은데 이쪽에 좀 부족해요.
Remember when the silence grew so big it punched a hole straight through the sky?
그러면은
The ground beneath us caved in every time. So God, hear you cry. All our kind words curling up in smoke like a flame into the night.
이렇게 내리고,
We didn't mean the stuff we said in bed that broke the line. I be lost again, but I haven't seen you too.
얘를 올려서, 얘들아 니들 집으로 가라, 니들 집으로 가라, 니들 집으로
Be lost, but I'm not going out without a fight.
하고, 자, 이렇게 놔두면은 자기 집으로 갈 거예요. 자, 우리 저쪽으로 또 갈게요. 가자, 가자.
I'd love to see you smile again, watch your eyes light up the room. Feel the sunny days caress our skin when we begin to thaw. All the white noise fading to the void of everything we done.
얘네도 지랄이 났습니다. 자, 우리가 여기에서 대충 왕이 있는지 보고 못 찾으면은 그냥 얘도 마감하겠습니다.
Be lost
공판 화분 아주 그냥 멋지네요, 멋져.
I haven't seen you too.
자, 왕을 한번 찾아보고, 자, 우리 벌 사육하면서 어쨌든 목적은 하나예요. 제가 초보자들께 이런 얘기를 했는데, 자, 증식이면 증식이라는 목적이 있고 채밀이면 채밀이라는 목적이 있어요. 자, 그러면은 가는 목적은 같은데 방법이 틀린 거죠. 어떤 방법? 자, 누구는 완행버스를 타고 가는 거고, 누구는 직행버스를 타고 가는 거고, 누구는 고속버스를 타고 가는 거고, 꿀미남은 자가용을 타고 가는 거고.